안녕하세요, 머닝입니다. 체형별로 그리기 어렵다고요? 정말 쉽게 그리는 방법 바로 알려드리겠습니다. 기본 인체가 있습니다. 이 양식은 다운받을 수 있게 댓글에 링크를 걸어둘 테니 다운받고 같이 따라해 보세요. 자, 체형 다양하게 쉽게 그리기 위해서는 이 체크리스트만 기억해 주시면 됩니다. 첫 번째, 얼굴의 변화, 볼과 턱 부분이 변할 겁니다. 두 번째는 가슴 부분의 변화입니다. 정말 중요합니다. 세 번째는 배 부분의 변화입니다. 마지막 네 번째가 정말 중요합니다. 가로의 길이 변화입니다. 이것들만 활용하면 다양한 체형들을 쉽게 그릴 수 있어요. 자, 살이 많은 체형부터 그려봅시다. 첫 번째, 얼굴의 변화입니다. 기본적으로 양옆 볼을 가이드보다 더 크게 그려주세요. 그리고 이중턱이 내려오게 됩니다. 이거는 이중턱이기에 무조건 턱 라인도 이렇게 표시해 주셔야 합니다. 귀는 되게 작죠? 볼살 때문에 앞에서는 잘 안 보이게 됩니다. 작게 그려주시면 돼요. 마저 두상을 그립니다. 이제는 정말 중요한 가슴 부분입니다. 이런 흐름을 갖게 됩니다. 아래로 쏠린 형태죠. 가운데를 기준으로 양쪽 부분을 흘러내려가게 그려주시면 돼요. 이 구간이 지방 부분입니다. 그래서 양쪽 끝이 흘러내려가듯이 그려지는 거죠. 이제 복부 부분입니다. 이 부분이 복부입니다. 살이 생기니까 무게가 생겨서 아래로 쏠리듯이 처지겠죠? 그러면 아래 흘러내려오도록 그려줍니다. 근데 양옆에는 옆구리 부분도 있어요. 여기에 추가로 옆구리를 붙여줍니다. 그래서 외곽 흐름이 이렇게 중간에 한번 휘게 되는 겁니다. 엄청 중요한 게 남아 있습니다. 바로 가로의 길이입니다. 그림적 과장을 해주는 영역이죠. 이 구간을 잡고 가로로만 늘려주세요. 이래야 더 효과적으로 그릴 수 있습니다. 그렇게 해서 나와야 하는 흐름이 이런 식입니다. 중간이 툭 튀어나와 있는 거죠. 배가 중간에서 가장 튀어나왔는지 체크를 해주세요. 이제 흐름 따라 하체를 아래로 갈수록 좁아지게 그려줍니다. 위에도 이 흐름에 맞게 어깨를 좁게 그려주시면 돼요. 흐름을 맞추면 이런 식으로 그릴 수 있게 됩니다. 생각보다 어렵지 않죠? 체크리스트만 잘 따라오시면 돼요. 마른 몸을 그려볼게요. 역으로 얼굴이 안으로 들어갑니다. 그러면 뼈 라인을 심하게 그리면 되겠죠? 광대뼈, 이마뼈 라인 이렇게 말이죠. 외워주세요. 나머지는 기본 근육들을 축소시켜서 그리기만 하면 돼요. 왜냐면 마른 몸은 지방이 거의 없어서 잔근육과 뼈들이 외곽에서 정말 잘 보여지거든요. 그러면 제가 드린 양식에서 사이즈만 줄여서 이런 식으로 그리시면 됩니다. 가로 사이즈까지 조금 줄여주세요. 완성입니다. 마른 몸은 근육과 뼈 라인만 잘 타면 쉬워요. 전체적으로 마른 몸부터 뚱뚱한 몸의 구조입니다. 이 몸에 옷을 입히면 이렇게도 그릴 수 있겠죠? 이 설명들은 초보자분들에게 정말 도움이 될 테니까 꼭 사용해 보세요. 오늘 수업 봐주셔서 감사하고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